전국에 계신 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터치온과 함께하는 창원 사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확실한 자력형이 보이지 않아 조금은 차권 선정에 난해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우선 대리 출전한 4번 김재환이 인정만 받는다면 6번 배학성, 1번 우종기를 차례로 후미로 돌린 후 유일하게 최근 선행 승부를 펼친 바 있는 2번 김문용을 활용하는 방식을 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흐름이라면 김재환의 추입력에 따라 삼복승은 변화가 있겠지만 쌍승식은 4-6 차권을, 쌍복승은 4-6-1 주력에 4-6-2 받치기로 권해드립니다. 단 김문용도 최근 입상한 적 오래된 만큼 탄력이 제대로 붙지 못한다면 김재환의 뒤에서 배학성이 역추입을 하는 모습도 나올 수 있겠고, 반대로 김문용의 시속이 밋밋해 5번 김광록이 끌어내기로 김재환 후미를 노릴 수 있기에 노림차권은 쌍승식 6-4와 삼복승 4-5 놓고 2-6을 권해드립니다. 아이터치온과 함께하는 창원 사경주 경륜팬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